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얼굴 삼사오 성형외과의 한규남 원장입니다. 주변에 수술하신 분들한테 들은 것들 혹은 후기들 같은 것들을 보고 굉장히 좀 큰 걸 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신체 계측을 합니다. 가슴방이라고 보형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 양쪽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피부나 조직의 상태가 늘어나기에 좋은지, 너무 크게 들어가면 혹시 비쳐 보이거나 티가 날 수 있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살펴보고 권해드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가 딱 명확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부족하게 하는 게 좋을 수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요. 크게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라든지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잘 드리면 생각보다 받아들이시고 그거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해 주시는 방향으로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정말 크게 원하시는 분들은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크게 하시는 선생님들이 또 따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찾아가시기도 하고 생각보다는 의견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이 줄었습니다. 사실 불가능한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재수술을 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이 수술 후에 가슴이 커졌다고 느낄 것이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보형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적인 여유가 크지 않은데 무리해서 보형물을 크게 하는 게 의미가 없을 때 그럴 때도 있고요. 비대칭이 있을 때 비대칭 교정을 하게 되면 기존에 보형물이 있는 위치에 따라서 피부라든지 늘어나는 부분과 정도가 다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이미 늘어나 버린 피부가 보형물의 위치를 교정하고 보형물의 종류를 바꾼다고 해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과 잘 상의를 해서 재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지 재수술하지 않는 게 차라리 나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 현재 가슴 수술의 대표는 결국은 보형물을 넣는 거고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지방으로 메우는 것, 요게 사실 가슴 수술의 가장 큰 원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주 일부분, 소량의 부분에 대해서는 지방이 아닌 필러를 통해서 교정하는, 예를 들면 흉터가 좀 약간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흉터에다가 지방을 넣기가 좀 어렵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넣는 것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거 이외에 허가되지 않은 물질들을 주입한다든지 효과가 어느 정도 있을지에 대해서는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내 몸에서 그 이물질에 대한 반응이 좀 안 좋을 것 같은 경우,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 이물질이 들어와도 이게 의료적으로 허가가 된 거기 때문에 내 몸에서 피막이라고 하는 것을 형성해서 가슴방 공간 안에다가 이렇게 딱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아줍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심하게 생기는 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슴 수술의 가장 심한 부작용이라고 하는 구형 구축이 되겠죠. 환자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해서 수술을 한 케이스들 중에서 크론병이라고 하는 병이 있습니다. 크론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으로 면역 억제제를 먹어야 되는데요. 면역 억제제를 먹어야 되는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장기 이식을 받으신 분, 신장이라든지 간을 이식을 받으신 분도 사실 수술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수 있잖아요. 환자분과 상의를 잘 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잘 드리고 구축이 잘 안 생길 수 있는 방법으로 계획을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는 수술을 권하지 않게 됩니다. 안쪽의 상태를 저희가 미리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맞춰서 계획을 세우고 하면 되겠죠. 겉에서 보기에 보이는 것보다 안의 상태가 굉장히 나쁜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겉에서 보기보다 안의 상태가 굉장히 좋은 경우도 있죠. 저희가 밖에서 안의 내용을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수술 전에 초음파 정도를 해보는 거거든요. 실제로 들어갔을 때 안쪽에서 예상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교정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미리 사전에 충분히 상의를 하고 수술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럴 경우에는 최선이 아닌 차선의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가슴 수술이 여전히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수술 중에 하나고요. 만족도가 여전히 가장 높은 수술 중에 하나죠. 가슴 수술과 관련된 부작용의 확률들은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고 보형물들이라든지 수술의 기술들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부작용을 얻었다든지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얻었다 할지라도 그 전의 방식과 지금 수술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수술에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이 줄었으니까 용기를 내서 가슴 수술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